사람 사는 곳 어디든 사회복지사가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궁금증이 바로 사회복지의 출발인데요. 복지가 화두인 우리 시대 사회복지사들의 실상에 대해서 솔직하게 털어놓은 책입니다. 사회복지사가 말하는 사회복지사, 부산시 사회복지사협회 황소진 회장과 이야기 나눠볼게요.
지금 코로나 시대에 접어들면서 이 사회복지사의 역할이 더 부각되고 있어요. 더 많이 고립되고 더 많이 힘든 사회적 약자들을 AI도 살릴 수 없고 일반 주민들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사회복지사는 그 모든 시련을 뚫고 그분들을 지원을 지금도 하고 계시거든요. 종합복지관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 정신보건센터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 학교에서 근무하시는 분, 교도소에서 근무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카페에서 사회복지 활동을 하시는 분, 또 카메라로 영상으로 사회복지 활동을 하시는 분, 국회의원의 정책보좌관으로 사회복지 활동을 하시는 분 등 그중에도 특별히 22명의 사회복지사들을 엄선해서 그분들이 현장에서 느꼈던 이야기들, 나름 성과를 이뤄냈던 이야기들을 아주 진솔하게 풀어낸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양한 영역을 다 담지 못한 것이 이 책에서는 굉장히 슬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2탄, 3탄, 4탄이 나와서 정말 사회복지사들이 우리 지역사회를 풍요롭게 하는 핵심 열쇠다라는 것이 좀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회복지사는 직접 돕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당사자로 하여금 얻게 하는 사람이고 주변의 다른 이들로 하여금 그를 돕게 하는 사람이며 이런 좋은 관계를 주선하는 사람이죠. 나아가 우리 동네 인정과 이웃을 살리는 사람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후원물품 성금들이 공동모금회를 통해서 답지를 했는데요. 당연히 경상북도랑 대구에 가장 많은 후원금이 모였겠죠. 그 다음이 어딘지 아세요? 부산이에요? 부산이에요. 그만큼 부산 사회복지사들이 열심히 지역사회를 연결하고 매개체 역할을 잘했기 때문에 그런 후원 물품들이, 성금들이 몰려들었고요. 그것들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정말 필요한 사람들에게 연결해 줄 것인가 하는 것들이 우리 사회복지사들이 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관의 선생님들은 휴가 냈다고 쉬지 않았고 비상운영체제로 끊임없이 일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 사회복지사들의 삶은 정말 고되거든요. 이분들을 어떻게 대변하면 좋을까? 이제 30년 이상 사회복지를 한 선배로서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작년부터 이제 회장직을 수행을 하면서 사회복지사들의 처우 개선이라든가 노동환경 개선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도 쪽방에서 일하시는 사회복지사 선생님, 지역아동센터에서 일하시는 선생님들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네.
그분들의 삶을 보면 과연 저런 처우를 받고 저런 대우를 받고 저 일을 하시는 게 정말 가능할까? 예, 정말 존경심이 절로 우러났는데 이 존경심만 갖고 해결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생활이지 않습니까? 또 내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우리 사회가 사회복지사에 대한 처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렁이가 단단한 땅속을 부지런히 다니며 숨을 틔우고 맑은 공기를 흐르게 해 땅을 살리듯 사회복지사는 우리 사회를 두루 다니며 좋은 관계를 만들고 인정이 흐르게 해 약자가 살만한 사회, 약자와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아, 넌 참 좋은 일 하는 사람, 천사네, 뭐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하세요. 근데 우리 사회복지사들은 천사도 좋은 일을 하는 사람도 아니라는 거예요. 나름대로의 전문 지식과 사회복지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사회적 약자들의 잘못된 점, 모자라는 점, 문제가 되는 점을 바라보지 않고요. 그분들이 가지고 계신 좋은 능력은 뭐가 있는지, 그분들이 어떻게 하면 지역사회에 다시 연결고리를 가지고 지역사회에 나가서 살 것인가, 이 부분에 되게 포커스를 많이 맞춥니다. 그래서 지역 안에서의 활동들, 이러한 것들 연결하고 환경을 바꾸는 작업들을 사회복지사들이 많이 하거든요. 아, 이 음료수를 마시고 싶은데 병뚜껑을 못 열겠어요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자원봉사자들은 얼른 병뚜껑을 따서 드시라고 드리겠지요. 근데 사회복지사들은 한 걸음 더 나가가지고 병뚜껑을 따기 위한 기술을 어떻게 하면 이분에게 익히게 해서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도 마실 수 있게 할 것인가. 또 더 나아가서 병뚜껑을 못 따시는 이분이 문제가 아니라 병뚜껑의 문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병뚜껑을 바꿔야 되겠죠. 음료회사에 연락을 해가지고 병뚜껑을 바꾸자, 이렇게 전달하기도 하고, 그렇게 환경을 바꾸는 작업들, 이게 사회복지사들이 하는 어떤 전문적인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늘 약자 곁에서 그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이웃과 지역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지를 고민하는 사람들. 사회복지사들에게는 사람이 시작이자 끝이고 질문이자 답입니다. 행복한 책 읽기 이하윤입니다.